산과 염기의 중화 반응. 산과 염기. 산은 수용액에서 수소 이온을 내는 물질입니다. 염산, 질산, 황산, 아세트산, 탄산 다 수소를 내보낼 수 있는 애들이에요. 이렇게. 산의 공통적인 성질, 산성의 공통적인 성질은 acid, 아시다 연상하시면 돼요. 자, 신맛이 나고요. 수용액에서 전류가 흐릅니다. 전해질이에요. 자, 이때 조심해야 될 게 메테인은 산이 아닙니다. 수소가 있지만 수소이온을 내놓지 못해요. 산이 아니야. 이온화가 안 돼. 다음 수용액에서 전류가 흐르기 때문에 전해질이고요. 산수용액에 이온이 존재하기 때문이다. 수소보다 반응성이 큰 금속과 반응해서 수기체 발생한다. 앞에서 했죠. 케카나마, 아라천리주나 수구순. 자, 마그네슘과 산이 반응하면 염화, 마그네슘, 수소가 발생한다. 단 수소보다 반응성이 큰 금속만. 염화수소와 염산이 헷갈릴 텐데 둘 다 에이치씨엘 이렇게 써요. 염화수소는 실온에서 기체입니다. 자, 염산은 염화수소를 물에 녹인 거예요. 물에 굉장히 잘 녹아요. 그래서 구분하시면 됩니다. 염화수소는 기체, 그 다음에 실온에서 기체고 염산은 염화수소를 물에 녹인 거, 수용액 상태다. 달걀 껍데기와 반응하면 이산화탄소가 발생하는데 탄산칼슘을 염산에 넣어주면, 이거 잘못했어요. 씨에이씨엘투입니다. 자, 염화칼슘하고 물, 이산화탄소가 나와서 부글부글 끓으면서 이산화탄소가 날아다녀요. 지시약의 색변화, 산성은 푸른색 리트머스종이 붉은색으로, 자, 산성에서 붉게 녹슨다 연상하시면 되고요. 비티비는 노란색, 페놀프탈레인은 무색, 메틸오렌지 붉은색인데, 자, 이렇게 따로따로 외우지 말고요. 나중에 통합해서 암기하는 방법 가르쳐 드릴게요. 자, 뒤에서 다시 봅시다. 자, 산의 이온화, 산이 이온화되면 수소이온과 음이온이 나와요. 염산은 H 플러스 염화이온. 자, 수소이온, 질산이온, 수소이온 두 개, 황산이온 하나, 이런 식으로 얘는 여기가 잘리죠? 이게 마이너스 이렇게 플러스입니다. 아세트산이온, 수소이온, 탄산은 수소이온 두 개, 탄산이온 두 개. 앞에 기초할 때 많이 했습니다. 산과 금속의 반응, 묽은 산은 마그네슘, 아연, 철두가 반응해서 수기체 발생합니다. 잘 기억해 놓으세요. 하지만 금이나 은은 반응하지 않아. 왜? 금속의 이온화 경향에서 안정한 쪽에 있기 때문에 수소보다 반응성이 작아요. 그래서 반응하지 않습니다. 산의 공통적인 특성은 수소이온 때문이고요. 산의 특이성, 종류마다 다른 특성을 지닌 건 음이온의 종류가 달라서 그래. 우리 주변의 산성물질, 신맛 나는 과일, 식초, 탄산음료, 김치, 유산균 음료, 해열제, 진통제 다 산성이다. 레몬, 시다 연상하시면 되고요. 김치, 젖산, 해열제, 아세틸살리실산, 식초는 아세트산, 유산균 음료는 젖산, 진통제는 역시 아세틸살리실산, 탄산음료는 탄산, 다 산이다. 산성을 나타내는 이온의 확인, 질산칼륨을 적신 리트머스 종이 위에 묽은 염산을 적셔서 실을 올려놓고 전류를 흘려보내죠. 일단 리트머스 종이가 바싹 말라있기 때문에 전류가 안 통해요. 그래서 전해질인 질산칼륨을 넣어줍니다. 일단 전해질 넣어주고요. 자, 염산을 묻힌 실을 가로 놓으면 양이온은 마이너스 극으로, 음이온은 플러스로 가요.
자, 그런데 요 수소 이온 때문에 요 마이너스 극쪽이 붉게 변하는 거다. 푸른색 리트머스종이 붉게 변하게 한다. 산. 됐죠? 자, 마이너스 극쪽에 푸른색 리트머스 종이가 붉게 변하고요. 수소 이온이 마이너스 극쪽으로 이동해서 그렇다. 묽은 염산 대신 묽은 황산, 아세트산을 사용해도 같은 결과다. 따라서 산의 공통적인 성질은 수소 이온 때문이다. 자, 지시약의 색변화 완벽하게 좀 암기해두세요. 자, 리트머스 종이는 산성에서 붉게 녹슨다. 연상하시면 되고요. 푸른색이 붉은색이 된다. 염기성 반대. 페놀프탈레인은 무무불, 메틸오렌지는 불주노, 학교마다 불로노 이렇게 될 거예요. 경상도 가스나가 있었는데 오렌지를 오빠만 주고 자기 안 주는 거야. 자, 엄마 왜 오렌지 오빠 주노, 오빠 주노 이렇게 하면 돼요. 오빠 주노, 오빠 주노, 와 오렌지 오빠 주노 이렇게 돼요. 비티비 브롬티몰 블루란 시약이야. 블루 스카이 하늘은 높아 이렇게 해요. 노노프 높아 노노프. 오케이, 완벽하게 외우세요. 염기 베이스 쓰다 연상하시면 됩니다. 공통적으로 쓴맛을 나요. 쓴맛이 난다. 베이스. 물에 녹아 수산화이온을 내는 물질이고요. 수산화나트륨, 수산화칼륨, 수산화칼슘, 암모니아, 수산화바륨, 수산화마그네슘 등이에요. 자, 그런데 오에이치기를 가지면 모두 염기다. 메탄올과 에탄올은 오에이치를 가지고 있지만 이온화가 안 돼. 그래서 염기가 아니야. 오에이치가 이온화되지 않는다. 염기의 공통적인 성질, 쓴맛이 난다. 베이스, 쓰다 연상하시면 되고요. 수용액의 전류가 흐릅니다. 전해질고요. 수용액에 이온이 존재해요. 대부분 금속이나 달걀 껍데기와 반응하지 않고요. 자, 단백질 녹이고요. 손으로 만지면 미끈미끈거려. 그래서 엔에이오에이치 만지면 미끈미끈해. 그게 미끈미끈한 게 아니라 내 손 녹고 있는 거야. 화상 입어. 큰일 나. 지시약 색변화, 붉은색 리트머스종이 푸른색, 비티비 푸른색, 페놀프탈레인 붉은색, 메틸오렌지 노란색. 앞에서 통으로 외우시라고 했어요. 암모니아가 염기인 까닭은 암모니아는 실온에서 기체야. 물질 내에 수산화 이온이 없어. 근데 물에 녹으면 수산화 이온을 생성합니다. 그래서 염기예요. 다시 봅시다. 자, 암모니아 물에 녹으면 자, 물에서 이거 하나 가져와 버려요. 이런 식으로. 그러면 엔에이치 포 플러스가 되죠. 마이너스 삼에 플러스 사가 되니까 그러니까 오에이치 마이너스가 생겨요. 여기서 수산화를 띠기 때문에 염기의 이온화, 염기는 양이온과 수산화 이온으로 바뀌어요. 그러면 얘 때문에 공통적인 성질이 나타난 거고요. 얘는 염기마다 다른 특성을 지니게 합니다. 수산화나트륨 이온화되는 거 이렇게 앞에서 많이 했죠. 계속 이렇게 이온화 시켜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적어놓으면 되고요. 수산화 바륨, 수산화 마그네슘. 염기의 공통성은 수산화 이온 때문. 염기마다 특이성 있는 건 자, 양이온이 다르기 때문이다. 우리 집안의 산과 염기, 귤은 시다 연상하시면 되고요. 사과는 말로 해야 돼요. 말산, 포도는 탱글탱글하다, 타르타르, 요구르트는 소 젖으로 만든다, 젖산, 위액은 염산이고요. 청량음료, 탄산음료 연상하시면 됩니다. 다음 염기는 생선 비린내, 트라이메틸아민이라는 성분이고요. 비누, 염기입니다. 하수구 세정제, 양재물, 제산제 다 염기.
우리 주변의 염기성 물질, 비누는 수산화나트륨 성분이고요. 제산제, 수산화 마그네슘, 하수구 세정제, 수산화나트륨이고요. 치약은 탄산나트륨 성분입니다. 유리세정제, 베이킹소다 다 염기성 물질이에요. 염기성을 나타내는 이온의 확인. 일단 질산칼륨을 또 적셔주네요. 붉은색 리트머스 종이에. 자, 바싹 마른 리트머스 종이는 전류가 통하지 않으니까 전해질인 질산칼륨을 적셔주는 거예요. 그 다음에 엔에이오에이치가 붙인 실을 가운데 놓고요. 자, 전기를 걸어주면 양이온은 마이너스로, 음이온은 플러스로 합니다. 이때 붉은색 리트머스 종이가 푸른색이 된다. 어느 쪽에? 수산화 이온이 가는 쪽에, 플러스 극 쪽에. 플러스 극 쪽에 붉은색 리트머스 종이가 푸른색으로 변합니다. 수산화 이온이 플러스극으로 이동해서 그렇고요. 자, 수산화나트륨 대신 암모니아수 수산화칼륨 수용액으로 실험해도 같은 결과다. 염기의 공통적인 성질은 수산화 이온 때문이다. 자, 우리 몸속의 산과 염기, 입, 음식물이 분해되면 산성 물질이 생겨요. 그래서 입안은 약한 산성을 띱니다. 이때 약한 염기성 물질이 침이 분비되면 입안은 다시 약한 염기성으로 바뀌어요. 위, 위에서 분비된 위액에는 염산이 들어있어서 위 내부는 강한 산성을 띈다. 소장, 십장으로 분비되는 이자액에는 염기성 물질이 들어있어서 소장은 약한 염기성을 띈다. 산과 염기의 성질, 홈판에 묽은 염산, 식초, 레몬즙, 사이다, 수산화나트륨 수용액, 비눗물, 유리세정제, 소다 수용액을 각각 열 방울 떨어뜨린 후 리트머스 종이의 색변화, 전기전도성, 마그네슘이나 달걀 껍데기의 반응, 페놀프탈레인 용액에 의한 색변화를 관찰해서 다음과 같은 결과를 얻었다. 보자. 자, 푸른색 리트머스 종이 붉게, 이쪽 산이다, 그지? 전류가 흐른다. 모두 전해질이다. 이쪽. 다음 수소기체 발생한다. 마그네슘 넣었을 때 산과 반응한다. 달걀 껍데기 씨에이씨오쓰리 성분, 탄산칼슘 성분이다. 자, 이산화탄소 발생한다. 페놀프탈레인 무무불이니까 색변화 없다. 페놀프탈레인 무무불. 기억해놔. 산성, 중성, 염기성. 자, 이쪽은 염기성이네, 그지? 붉은색 리트머스 종이 푸르게. 마그네슘 반응 안 한다. 금속과 반응 안 한다. 탄산칼슘 반응 안 한다. 자, 붉은색으로 변한다. 오케이. 기체 확인하는 방법입니다. 염소기체는 꽃잎 탈색시켜요. 황록색으로 유독성 있어요. 수돗물 소독에 쓰이고요. 수기체는 성냥불 갖다 대면 퍽 터져버립니다. 산소기체는 꺼져가는 불빛이 다시 살아나요. 이산화탄소 기체는 석회에서 뿌옇게 비티비 노란색이 됩니다. 그럼 친구 집에 불나면 산소 넣어줘요. 아주 잘 탈 거예요. 펄펄 탔어요. 다 타고 나면 수기체 넣어준 다음에 불씨 갖다 대요. 뻥 터질 겁니다. 뻥. 그 다음에 친구 쓰러져 있으면 입가에 석회수 뿌려봐요. 그러면 뿌옇게 되면 이산화탄소 내뱉는 거니까 아직 살아있는 거예요. 그러면 코 속에다 염소기체 주입시켜주세요. 즉사. 해보세요. 미안해요. 다음 지시약과 피에이치. 지시약, 용액의 액성을 구별하고 액성에 따라 색깔이 변합니다. 리트머스 종이 붉은색이 되면 산성, 붉은색 리트머스 종이가 푸른색이 되면 염기성, 페놀프탈레인 무무불, 메틸오렌지 오렌지와 오빠주노, 오빠주노. 자, 비티비 노노프, 하늘은 높아, 이렇게 외우시면 됩니다.
자, 피에이치는 자, 피에이치라고 읽고요. 용액의 액성을 나타낸 수치로 수소이온의 농도를 나타내고요. 마이너스 로그 취하면 됩니다. 수소이온 농도를. 천연지시약, 자주색 양배추, 붉은색 장미꽃, 포도껍질, 그 다음에 검은콩 등에서 추출한 용액은 액성에 따라 색이 변한다. 지시약으로 사용 가능하다. 자, 학교에서 다루면 그때 조금 더 하시면 됩니다. 자주색 양배추, 붉은색 장미꽃 등을 지시약으로 사용할 수 있는 까닭은 과일이나 꽃 등에 주로 포함되어 있는 색소인 안토시아닌은 용액의 액성에 따라 색이 변합니다. 따라서 안토시아닌이 들어있는 자주색 양배추, 붉은색 장미꽃 등은 지시약으로 사용할 수 있다. 자, 피에이치 봅시다. 수용액에 들어있는 수소이온의 농도를 간단한 숫자로 나타내는 겁니다. 수용액 속 수소이온 농도가 높으면 산성이에요. 피에이치가 낮고요. 수소이온 농도가 낮으면 염기성입니다. 피에이치가 높다. 자, 피에이치 칠이 중성이고요. 칠 이하가 산성, 칠보다 크면 염기성. 자, 우리 주변의 물질 피에이치 한번 봅시다. 피에이치 이쪽으로 갈수록 수소이온의 농도가, 꺽쇠가 농도예요. 높은 거예요. 자, 그러면 수소이온 농도가 여기 십의 마이너스 일 승, 십의 마이너스 이 승 이렇게 존재한다고? 십의 마이너스 삼 승. 자, 얘를 마이너스 로그 취해버리면요. 로그 십의 마이너스 일 승 하면 곱해져요. 그러면 피에이치 일이 나옵니다. 이게 피에이치예요. 자, 마이너스 로그 십의 마이너스 이 승 나오면요. 자, 여기 곱해져요. 그리고 이거 없어집니다. 그러면 이가 나와요. 자, 이렇게 마이너스 로그 취한 값은 뭘 의미하냐면 피에이치가 일만큼 커지면 농도가 열 배 묽어지는 거고 피에이치가 일만큼 작아지면 농도가 열 배 진해지는 거야. 다시 한번 보자. 피에이치 수소이온의 농도 지수다. 가리키는 숫자라는 뜻입니다. 수용액 속 수소이온 농도를 간단히 나타낸 수치고요. 영에서 십사 값을 지닌다. 피에이치가 일만큼 작아지면 수소이온 농도가 열 배쯤 커지는 거고요. 수소이온 농도가 클수록 피에이치가 감소한대요. 뭔 소리인지 뒤에서 보자. 피에이치가 작을수록 산성이다. 피에이치 칠 이하는 산성, 칠은 중성, 피에이치 칠 이상이 염기성. 자, 측정은 맞는 피에이치 시험지 피에이치 미터를 측정하는데 다시 한번 봅시다. 수소이온 농도가 십의 영승 마이너스 일승, 백분의 일, 천분의 일, 만분의 일 이렇게 있어요. 이거 매번 쓰기 너무 귀찮아서 피에이치를 쓰게 된 거야. 근데 피에이치는 수소이온의 농도를 마이너스 로그 취한 거야. 자, 이거 다시 씁시다. 잘못됐어요. 자, 마이너스 로그 십의 마이너스 이승이야. 자, 요걸 마이너스 로그 취한 거야. 그러면 이 곱해주고 이거 없어집니다. 그럼 이가 나오죠? 그래서 이거 쓰자. 자, 피에이치가 삼이다. 이거 어떻게 나온 거냐면 마이너스 로그 십의 마이너스 삼승이야. 그럼 지수 부분이 앞에 곱해주고 이건 자연로그 기준은 없어져. 그럼 삼이 나오지. 삼이야. 그러면 일만큼 작아지면 농도가 열 배 커지는 거야.
이만큼 작아지면 열 배, 열 배니까 백 배 차이 나는 거지. 농도가 백 배 진해지는 거야. 자, 일만큼 커지면 십분의 일로 농도가 줄어드는 거고, 이만큼 커지면 백분의 일로 농도가 줄어드는 거야. 자, 이 상태에서 피에이치 칠이 중성입니다. 피에이치 칠보다 작으면 수소이온 농도가 높은 거야. 그러니까 피에이치가 작을수록 산성이야. 그러니까 이쪽에 산성. 칠보다 크면 지금 염기성이야. 이건 수소이온 농도가 작으니까 염기성이 됐다. 이렇게 체크하는 겁니다. 잘 기억해 놓고요. 그래서 보면 위액은 피에이치 이보다 작네요. 강산이에요. 피에이치가 작을수록 산성입니다. 작을수록 수소이온 농도가 높은 거고요. 그 다음에 탄산음료 산성, 토마토도 산성. 자, 이제 증류수가 중성이네요. 우유도 산성, 커피도 산성, 달걀 노른자. 다음 달걀 흰자는 염기성이고요. 피에이치 팔이니까 베이킹소다도 염기성, 비누는 염기성, 가정용 암모니아수, 하수 세정제는 강한 염기입니다. 지구 환경에 미치는 산과 염기, 이산화탄소 발생. 이산화탄소는 동식물의 호흡이나 화석연료 연소, 화산 분출, 산불 등에서 발생합니다. 이산화탄소와 해양산성화, 대기 중에 방출된 이산화탄소가 바닷물에 녹아서 탄산이 만들어집니다. 자, 이산화탄소가 물에 녹으면 탄산이 만들어져요. 그러면 탄산이 이온화돼서 탄산수소 이온하고 탄산수소 이온하고 수소 이온이 나와요. 어? 그러면 산성이 되겠다. 그치? 수소이온 농도가 많아지면서 바닷물의 피에이치가 낮아져. 그럼 바닷물 속에 수소이온은 산호, 조개 껍데기, 석회질 껍질의 생성을 방해해요. 얘는 씨에이씨오쓰리, 탄산칼슘 성분입니다. 얘가 산하고 반응하면 용해돼요. 자, 그래서 산호, 조개 개체수가 감소되고 해양 생태계의 전반에 영향을 준다. 다음 중화 반응. 산과 염기가 반응해서 물이 생성되는 반응이다. 발열 반응이다. 이때 산과 염기가 반응해서 물이 만들어지고, 자, 산의 수소이온, 염기의 수산화이온이 만나서 물이 만들어지고, 산의 음이온과 염기의 양이온이 만나서 염이 만들어져. 조심해야 돼. 염기하고 염은 완벽하게 틀린 거야. 염기는 수산화이온을 내보낼 수 있는 애, 염은 산의 음이온과 염기의 양이온이 만나서 생성된 물질. 이때 열이 발생하는 발열 반응이다. 발열 반응이다. 기억해놓고요. 이때 수소이온과 수산화이온이 일 대일로 반응해서 물이 만들어집니다. 예를 들어 에이치씨엘, 에이치씨엘 이렇게 썼는데 엔오에이치, 엔오에이치다. 그러면 얘하고 얘, 얘하고 얘 일 대일로 반응해서 물이 두 개 만들어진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됐지? 그 다음에 얘네는 염이다. 엔에이씨엘. 자, 엔에이씨엘 이쪽에, 엔에이씨엘 이쪽에. 됐지? 그러면 자, 화학 반응식은 얘가 이온화되면 수소이온과 염화이온으로, 얘는 나트륨이온과 수산화이온으로 나눠집니다. 그럼 얘하고 얘하고 일 대일로 반응해서 뭐가 만들어진다고요? 그렇죠. 물이 만들어지죠. 그죠? 그 다음 엔에이씨엘. 됐지?
산의 음이온과 염기의 양이온은 염. 수산화이온을 내버릴 수 있는 거 염기. 오케이. 혼합용액의 액성. 혼합용액의 수소이온과 수산화이온 수에 따라서 중화 반응 후 용액의 액성이 달라집니다. 수소이온 수가 백 개, 수산화이온 수가 오십 개 있었다. 그러면 오십 개 다 반응하고 얘는 오십 개 남는다. 그지? 그러면 오십 개 수소이온이 남았다. 백 개, 백 개면 다 반응한다. 그 다음에 물은 여기서 오십 개 만들어지고 여기는 백 개 만들어진다. 자, 오십 개 다 쓰고 오십 개 남는다. 그지? 오십 개 수소이온 반응했으니까 물도 오십 개 만들어진다. 수소이온이 남아있으니까 얘는 수소이온이 많다. 산성. 둘이 똑같으면 중성. 수산화이온이 더 많으면 염기성이다. 중화 반응이 일어날 때 변화, 중화점. 산의 수소이온과 염기의 수산화이온이 모두 반응한 지점입니다. 중화 반응이 완결된 지점이고요. 중화점 확인 방법, 수소이온, 수산화이온이 모두 반응해서 물이 생성됐기 때문에 수소이온이나 수산화이온이 없어요. 중화점에서는. 그 다음에 온도는 가장 높은 지점, 그리고 전류는 가장 적은 지점이다. 자, 이게 중화점 확인하는 방법. 그 다음에 지시약의 색변화도 확인할 수 있다. 산성에서 붉은색, 리트머스 종이, 염기성에서 푸른색이 돼야 되죠. 잘못됐어요. 붉은색이 푸른색으로 바뀌어야 됩니다. 고치세요. 페놀프탈린 무무불, 자, 비티비 노노프, 자, 메틸오렌지 오빠주노, 불주노. 됐죠? 다음 일정량의 에이치씨엘에 엔에이치를 넣을 때 변화 보자. 에이치씨엘 두 개 있었다고 치자. 자, 그런데 여기에 엔에이오에이치가 들어온 거야. 엔에이오에이치가 들어온 거야. 여기까지 봤지? 그러면 물이 하나 만들어지네. 그지? 물이 하나 사라지고 엔에이오에이치 또 들어왔어. 그럼 물 하나 또 만들어진다. 그지? 사라지고, 자, 또 엔에이오에이치 들어왔어. 이제 반응할 수소이온이 없네. 자, 그러면 보자. 여기 수소이온 하나, 두 개, 염화이온도 두 개 있었다. 됐지? 여기는 얘네가 사라진 거야. 물이 됐으니까. 그럼 수소이온 하나, 그 다음에 염화이온 두 개, 그 다음 나트륨이온 하나, 이렇게 됐네. 다음 얘 또 물이 됐으니까 사라진 거야. 없어, 없어. 이건 없어. 그러면 자, 수소이온 없고요. 염화이온 두 개, 나트륨이온 두 개, 됐지? 다음 이번에 엔에이오에이치 들어갔네. 수소이온은 반응에 다 참여해서 이제 다 물이 됐으니까 존재하지 않아. 다 물이 됐어. 그러면 나트륨 몇 개? 세 개. 그치? 나트륨 세 개. 그 다음에 염화이온 두 개.
그 다음에 이제 드디어 뭐가 나타나? 수산화 이온이 한 개. 자, 그러니까 이렇게 된 거야. 염화이온은 처음에 넣어놓고 반응을 안 해. 그러니까 일정한 거고, 나트륨은 반응에 참여하지 않고 계속 넣어주니까 계속 증가하는 거예요. 영, 일, 이, 삼. 다음 수소이온은 자, 점점 줄어들지. 그 다음에 반응이 종료된 후부터는 나타나지 않아. 다 물이 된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수산화 이온은 반응이 종료된 다음에 넣어준 게 나타나는 거예요. 수소이온이 다 사라졌을 때. 그러면 얘를 그래프 그려보자. 자, 수소이온은 두 개, 한 개, 빵 개죠. 수소이온은 두 개, 한 개, 빵 개. 수소이온. 염화이온은 계속 두 개입니다. 염화이온 계속 두 개. 보이죠? 나트륨은 계속 증가만 해요. 그 다음에 수산화이온은 안 나타나다가 반응이 종결된 다음에 나타납니다. 이런 식으로 나타날 거예요. 다음 총이온수는요. 자, 여기 네 개, 여기도 네 개, 여기도 네 개. 반응이 종결될 때까지 계속 네 개였다가 그 다음 증가하네요. 다음 중화 반응까지, 여기가 중화점이죠. 중화점까지는 중화 반응이 일어나니까 온도가 올라가다가 그 위에는 반응이 안 일어나니까 온도가 내려가요. 비티비는 노란색, 노란색, 초록색, 그 다음에 파란색. 여기서 중성이 됐다. 전류는 왜 제일 적게 흐르냐면 여기까지는 물이 만들어져요. 물 에이치 투오 만들어지고요. 여기도 에이치 투오 만들어져. 여기도 에이치 투오 만들어져. 근데 그 이후에 안 만들어져. 그러니까 중화점까지만 물이 만들어지고 그 이후에 안 만들어지니까 자, 총이온수는 그대로인데 물이 계속 증가하는 거야. 그러면 농도가 옅어지지, 이온의 농도가. 그래서 전류가 적게 흐르는 거다. 혼합 용액의 온도 변화, 중화열, 중화 반응이 일어날 때 발생하는 열이고요. 완전히 중화되었을 때 온도가 가장 높다. 기억해 놓으세요. 반응하는 수소이온과 수산이온이 많을수록 온도가 높다. 여기 보면요. 최고 온도가 여기에요. 그러니까 여기가 중화점이라는 뜻입니다. 중화점에서는 수소이온도 수산화이온도 존재하지 않아요. 그 다음에 이쪽은 염기성이고 이쪽은 산성이네요. 자, 그러면 A, B, C, D를 보면 C가 중화점이야. 자, 이, 사, 육, 팔, 십 넣고 십, 팔, 육, 사, 이. 자, 부피를 똑같이 맞춰놨네요. 자, 이렇게 됐을 때 여기는 수산화 이온이 있으니까 염기성, 이쪽은 수소 이온이 있으니까 산성, 중화점에서 온도 제일 높다. 이렇게 되고요. 최고온도 C에서 완전히 중화됐고 같은 온도의 묽은 염산 수산화나트륨이 일 대 일로 반응하고요. 에이비는 염기성, 에이비는 염기성, 수산화이온이 있으니까 그 다음에 반응하지 않는 수산화이온 존재한다. D는 산성, 왜냐하면 수소이온이 있다. 자, 이렇게 확인하시면 돼요. 아, 그리고 이 그래프는 지워버리세요. 잘못된 겁니다. 생활 속의 중화 반응, 생선 비린내, 염기를 없애기 위해 생선 요리에 레몬즙 뿌린다. 산. 이거 기초 일어날 때 다 했으니까 자, 한번 다시 가서 확인하시고요. 일단 여기서 다 설명해 줄게요. 위산이 지나치게 많이 분비되어 속이 쓰릴 때 제산제, 염기를 먹는다. 이때 제산제는 약염기를 먹어야 돼.
안 그러면 강염기 먹으면 자, 단백질 녹이기 때문에 죽어. 깨끗하게. 어우, 강염기 먹으면 절대 안 돼. 산성화된 호수나 토양에 석회가루, 석회가루 씨에이씨오쓰리, 이게 염기성입니다. 또는 콩을 심어. 그러면 콩 속에 뿌리혹 박테리아가 만든 질소화합물이 염기이기 때문에 그래서 산성화된 토양을 중화시킬 수 있어요. 김치의 신맛을 줄이기 위해 소다, 염기를 넣는다. 입안의 음식물이 분해되어 생긴 산을 치약, 염기로 양치질해서 중화시킨다. 비누로 머리 감은 후 뻣뻣해진 머리카락을 식초로 헹구면, 산으로 헹구면 중화 반응이 일어나 머리카락이 부드러워진다. 뭐 요즘 이런 놈 없죠. 공장에서 산성비를 유발하는 이산화황, 어, 비금속 산화물은 산이에요. 에스오투죠. 에스오투 배출하기 전에 산화칼슘, 금속 산화물은 염기입니다. 이건 염기예요. 금속이 산화물 산소와 만나면 염기, 비금속이 산, 산소와 만나면 산이야. 그러면 석회석, 이것도 염기네요. 씨에이씨오쓰리 중화시켜 제거한다. 개미나 벌에 물렸을 때 염기성 물질이 포함된 약이나 치약, 탄산수 나트륨, 염기 등을 바른다. 물놀이 시설의 물을 염소 소독하는 경우 산성을 띄어요. 염기를 넣어서 피에이치를 조절합니다. 하수처 중에 악취의 원인인 황화수는 산이에요. 그래서 염기인 수산화나트륨으로 중화하고요. 종이를 만들 때 종이에 포함된 산성 물질을 염기성 물질로 중화해서 종이를 오래 보관한다. 그런데 중화 반응이 아닌 게 있어요. 머리카락에 의해 하수가 막혔을 때 이 머리카락이 단백질이다. 그러니까 어, 밥 먹을 때 머리카락 들어가 있으면 어, 엄마가 나한테 단백질을 주셨구나, 감사합니다 하면 돼요. 자, 요게 막혔을 때 하수구 세정제를 이용하는 것은 단백질을 녹이는 염기, 강염기의 특성을 이용한 거다. 기억해 놓고요. 토양과 호수의 산성화 방지, 산성화의 원인은 화학비료, 산성비 등에 의해 토양이나 호수가 산성화되는 거고요. 산성화 피해, 산성화된 토양에서는 작물이 잘 자라지 못하고 산성화된 호수에서는 물고기가 살기 어려워요. 산성화 방지법, 석회가루를 뿌려 중화하고요. 이때 석회가루의 양이 너무 적으면 효과가 나타나지 않고 너무 많으면 오히려 환경에 해를 끼칠 수 있어서 적절한 양을 정밀하게 계산해서 뿌려야 된다.